안녕하세요. AWS 고객지원팀 concierge 신혜원입니다. 네, 오늘은 Cost Optimization 세션에서 잠깐 다뤘던 RISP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약 instance는요, 1년 또는 3년 기간을 약정하는 대신 할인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과금 모델입니다. 자, 예약 instance를 구매를 하실 때 instance의 유형, tenancy, 플랫폼, region 또는 가용 영역을 모두 설정을 하게 되고요. 이 선택한 속성과 정확히 일치하는 리소스에 RI가 적용이 됩니다. 네, 이거를 할인 쿠폰으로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우신데요. 네, 예를 들어서 고객분께서 T3 리소스를 on-demand로 운영하고 있는 상태에서 T3에 해당하는 RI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RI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서 그때부터 할인 가격으로 제공을 받으시게 됩니다. 만약 리소스가 없는 상태에서 RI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요, 이 할인 쿠폰 RI에 대한 비용은 지불하시되 혜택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때 리소스를 운영을 하기 시작하시면 그때부터는 또 자동으로 이 할인 쿠폰이 적용이 되어서 할인가로 리소스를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약 instance에 대해서 조금 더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instance는 제공 범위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이제 regional RI와 zonal RI로 나눠질 수 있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가용 영역과 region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용 영역이라고 하면 데이터 센터의 클러스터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각각 가용 영역은 장애로부터 격리가 되어 있습니다. Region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 위치를 의미를 하고요. 최소 2개 이상의 가용 영역이 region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regional RI로 들어가게 되면 해당 region의 모든 AZ의 RI가 적용이 되고요. 그에 따라서 크기 유연성이 적용이 됩니다. 이제 instance 유형이 동일한 경우에는 사이즈와 상관없이 할인이 적용되는 것을 저희가 크기 유연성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Zonal RI 같은 경우에는 region에 적용이 된다기보다는 특정 존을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기 유연성이 제공되지 않는 RI 유형이고요. 다만 이제 용량 예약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리소스가 항상 사용이 보장이 되는 그런 RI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공 클래스에 따른 구분입니다. 네, RI는 기본적으로 약정이기 때문에 중간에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른 종류의 RI를 사용을 하시려면 변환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때 이렇게 변환이 가능한 RI를 전환 RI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환 RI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사용 중에 다른 리소스의 RI 적용이 필요하신 경우 속성을 다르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때 교환 범위는 instance 유형, 사이즈, 플랫폼, tenancy를 모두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marketplace에서 판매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조금 더 높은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표준 RI보다는 조금 낮은 할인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표준 RI는요, 다른 RI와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네, marketplace에서 판매를 할 수 있기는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이제 미국 계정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판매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매 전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네, 전환형 RI보다는 당연히 유연성이 적게 가져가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할인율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리눅스, 유닉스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같은 instance 유형에 한해서는 instance 사이즈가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instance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장에 넘어가기 앞서서 저희 instance가 어떤 걸 의미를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5N large instance에서 이제 C5N을 instance 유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instance 유형에는 instance family, instance 세대, attribute 이 세 가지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나오는 large 이 부분이 바로 instance 크기이고요. 네, instance 크기라는 점을 한번 주목해 주세요. 네. 예약 instance는 크기 유연성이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regional RI를 구매하게 되면 instance 유형이 동일하면 크기 유연성이 적용이 되는데요. 네, 정규화 인자가 1인 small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small의 경우에는 오른쪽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규화 인자가 1입니다. 만약 고객분께서 정규화 인자가 0.25인 nano resource를 4대 운영을 하고 계시는 경우에는 이 T3 small이 이 4개의 nano instance를 모두 다 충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로 오른쪽 표를 보시면 large의 경우 정규화 인자가 4입니다. 고객분께서 구매하신 small의 경우에는 정규화 인자가 1이기 때문에 4분의 1 부분에 대해서는 RI가 적용이 되고 나머지 부분 4분의 3에 대해서는 on-demand 비용이 적용이 됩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크기 유연성이 적용되지 않는 instance 유형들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G4DN을 예를 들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크기가 다르면 다른 RI를 구매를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 크기 유연성이 적용되는 서비스는 EC2와 RDS에 한정됩니다. Redshift나 다른 서비스에 대해서는 이 크기 유연성이 적용되지 않으니 이때 RI를 구매를 하실 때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네, 다음 savings plan부터는 민호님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Technical Account Manager를 맡고 있는 김민호라고 합니다. 이어서 저는 Savings Plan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Savings Plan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1년 또는 3년의 약정 기간을 가지게 되는데요. 거기에 이제 시간당 금액을 약정하여 할인을 제공하는 형태입니다. RI보다는 조금 더 유연하게 적용되는 특징을 가지게 되고요. Compute Savings Plan의 경우 EC2, Lambda, Fargate에 적용이 되고 EC2 Instance Savings Plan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EC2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ageMaker Savings Plan은 SageMaker 사용에만 적용이 됩니다. Compute Savings Plan은 RISP를 통틀어 가장 높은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고요. 최대 66%의 할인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region, instance family, 사이즈, 플랫폼, tenancy까지 변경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EC2 Instance Savings Plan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EC2에만 적용이 가능하고요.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는 대신에 플랫폼, tenancy 변경이 가능합니다. Compute보다는 유연성이 떨어진 대신 더 높은 할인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연중무휴 24시간 실행되는 안정적인 workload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와 같은 경우 이제 동일한 EC2 instance를 24시간 내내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EC2 Instance Savings Plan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보다 높은 할인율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예시처럼 시간당 120불이 on-demand로 나가고 있다라고 치면은 region과 instance family 그리고 구매 옵션을 고려하셔서 90불 정도의 시간 SP를 약정을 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25%의 절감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다음은 다른 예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양한 workload가 있는 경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EC2, Fargate, Lambda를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라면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EC2 Savings Plan보다는 Compute SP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원래는 on-demand 120불이지만 자동으로 할인율이 적용돼서 96불만 약정을 하시게 되면은 20%의 할인율을 받게 됩니다. 네, 다음은 workload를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on-demand 요율과 SP 요율은 저희가 설명을 위해서 임의로 지정한 값이기 때문에 실제 금액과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왼쪽을 보시면 네 가지가 있는데요. T3 xlarge, Fargate, C4 xlarge, R4 xlarge가 on-demand로 이제 시간당 70불을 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제가 시간당 15불을 Compute SP를 약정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할인율이 제일 높은 T3 X라지에 2불이 먼저 SP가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인율이 높은 Fargate에 7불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15불 중에 6불이 남았는데 이 6불은 C4 X라지에 6불만 적용되고 나머지 50%는 on-demand로 12.5불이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C4 Xlarge 같은 경우는 원래는 on-demand로 했다면 25불을 지불해야 되지만 이 SP를 이용하게 되는 경우 18.5불만 이용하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4 Xlarge는 지금 시간당 15불 약정 금액을 다 소진을 했기 때문에 100% on-demand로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SP를 구매하고 총 금액을 살펴보면 앞에 on-demand로 했을 땐 70불이었지만 이 SP 15불을 쓰게 되면 시간당 52.5불을 지불을 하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25%의 할인을 받게 됩니다. 네, 다음은 Savings Plan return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3월 25일 날 출시되었습니다. RI 같은 경우는 marketplace에 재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RI를 변경하는 방식으로 이제 미사용률을 방지할 수가 있었는데요. SP는 이제까지 이러한 기능이 전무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3월 25일부터는 구매한 SP를 7일 이내에 바로 환불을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해당 월에 구매한 SP에 대해서 7일 이내에 환불이 된다는 점, 두 번째, 시간당 약정 금액이 100불 미만이어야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최대 연간 10개까지만 된다는 점을 고려해서 SP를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RISP의 비교를 회원님께서 이어서 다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RISP를 그러면 한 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C2 같은 경우에는 예약 instance와 Savings Plan을 모두 지원하고 있는 서비스고요. RDS, Redshift, ElastiCache 같은 경우에서는 예약 instance만 적용 가능합니다. 이제 Savings Plan을 지원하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Fargate, Lambda, SageMaker가 있습니다. RISP에서 좀 중요한 부분은 유연성이 낮을수록, 약정이 많을수록 할인율이 증가한다라는 부분입니다. 1년보다는 3년, 전환형보다는 표준형, compute보다는 EC2, 선결제 없음보다는 전체 선결제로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높은 할인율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RISP 적용 순서와 주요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SP를 함께 가지고 계시는 경우에는 적용 범위가 좁은 친구부터 적용이 됩니다. Zonal RI가 먼저 적용이 되고요. 차례대로 Regional RI, Convertible RI, EC2 Instance Savings Plan, Computing SP가 적용이 됩니다. 그럼에도 남은 resource가 있는 경우에는 이때부터는 on-demand 비용이 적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RISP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RISP는 가장 먼저 구매 계정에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RISP 공유를 활성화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다른 멤버 계정에 적용 가능한 resource가 있다면 유휴 RISP가 그쪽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Savings Plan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큰 순서대로 적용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Savings Plan이 적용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객분께서 15불을 약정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Savings Plan은 할인율이 가장 높은 resource부터 차례대로 적용이 됩니다. 지금 이 표에서 보시는 가장 높은 할인율은 T3 라지인데요. T3 라지에 먼저 2불이 적용이 되고 그 다음 할인율이 높은 Fargate에 7불, 남은 금액 6불은 다음 할인율이 높은 C4X 라지에 적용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instance의 가격보다는 할인율에 우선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까지 RISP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